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KEC 접지 쪽은 이제 다 봤어요. 그래서 제가 특고압 접지 쪽에 요점 정리까지 해드렸죠. 예상 문제하고. 그리고 하나 안 한 게 이제 저희가 전에 봤던 이제 140 접지 시스템 관련해서 저압 쪽에 제가 좀 예상 문제를 몇 개, 한 7개 정도 한번 뽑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IEC가 현장에서 적용하기는 힘든데 이렇게 판단 기준에 비해서 이렇게 정해지고 이렇게 그냥 해라 이런 게 아니라서 수치 같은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서술형으로 되고 현장에서 판단해야 되는 게 많아서 그런 거 문제로 못 낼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낼 수 있는 거는 한정돼서 오히려 공부하긴 좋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압 접지 시스템 쪽에는 이런 정도의 예상 문제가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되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습 차원에서. 네, 그래서 일단 우리 접지 시스템 쪽은 141에 간단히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런 거 나올 수 있어요. 접지 시스템에서 규정하는 접지 시스템의 시설 종류가 아닌 것. 여기 141에 보면 두 개가 나와요. 접지 시스템의 종류랑 접지 시스템 시설. 요거는 말 그대로 어떤 접지 시스템이 있느냐고 제가 이건 그때 용어 때 했죠. 그래서 우리가 개통 접지랑 그 다음에 보호 접지, 기기 쪽에 하는 거, 그 다음에 피뢰 시스템 접지가 있어요. 근데 시설에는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 고압 쪽이랑 저압 쪽 접지를 연결하냐 마냐에 대한 내용을 제가 설명드렸죠. 용어 시간에. 그래서 이때 나오는 게 뭐였어요? 이때 나오는 게 이제 고압 저압을 분리하는 단독 접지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하는데 전원 계통만 연결하는 게 공통 접지, 그리고 뭐 전원뿐만 아니라 피뢰, 통신 다 연결해서 등전이 시키는 거를 통합 접지라고 했죠. 그래서 어떤 접지 시스템의 목적에 대한 분류로는 이런 게 있는 거고, 실제로 그래서 접지 시스템을 해야 되는데 그 형태를 어떻게 가져가서 시설에 대한 거는 요 단독, 공통, 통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낼 수 있죠. 접지 시스템 시설의 종류가 아닌 것은 하면 이제 단독 접지, 통합 접지, 공통 접지가 있는 거고, 피레 시스템 접지는 시설 종류가 아니라 요 목적에 대한 거니까 4번이 답입니다. 네, 그리고 접지극 쪽은 딱히 낼 게 없어요. 이게 좀 문제로 낼 만한 게 제가 보니까 그렇게 없는 것 같고, 나오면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접지극에서 규정하는 접지극의 지표면으로부터 최소 매설 깊이 이렇게 나오면 0.75m예요. 이거는 제 접지극의 수치 나오는 게 몇 개 없어요. 요 0.75m 이게 나오니까 요거랑 이격거리인가 하나 나오는데 그것도 좀 중요한 건 아니고, 요 매설 깊이는 중요하니까 요 0.75m는 암기하는 게 좋아요. 0.75m 접지극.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142.3 접지도체 보호도체 쪽은 제가 볼 때 접지 쪽에 나오려면 이쪽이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내용이 제일 많고 수치적인 게 많이 나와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쪽을 좀 타겟으로 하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뭐 1번은 이제 요 142.3에서 규정하는 구리 접지도체의 최소 단면적인데 여기 조건이 있죠. 피레 시스템을 접속하는 경우. 그래서 이제 접지도체를 저희가 같이 봤죠. 요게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최소 단면적이 6스퀘어예요. 근데 이게 피레랑 연결돼 버리면 이게 16스퀘어로 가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 문제예요. 16스퀘어. 그래서 접지도체 쪽에 제가 요거 3개 수치 기억하라고 했죠. 6스퀘어, 16스퀘어, 50스퀘어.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거고, 요건 피레랑 연결될 때고, 요거는 우리 뭐 구조물 같은데 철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50스퀘어예요. 접지극 쪽도 그렇고. 여기서는 피레를 연결하니까 16스퀘어 3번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2번 한번 볼까요? 2번은 제가 제일 좀 중요하다고 했죠. 우리가 보호도체는 기본적으로 상도체가 뭐 단면적이 S면 요 범위에 따라서 정해진다고 했죠. 그래서 16스퀘어 이하인 경우랑 35스퀘어, 16은 초과하고 그 다음에 35스퀘어보다 초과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보호도체 16 스퀘어 이하면 이제 상도체 단면적이랑 똑같이 하면 되고, 35 스퀘어 이하면 이제 16 스퀘어로 고정돼 있었죠. 그리고 35 스퀘어를 초과하면 상도체 단면적의 2분의 1. 그럼 여기서 상도체가 25잖아요. 그럼 요 범위에 속하죠. 그러면은 이거는 고정적으로 16 스퀘어를 하면 된다. 요게 3번이 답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건 좀 준비하시고, 예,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3번 같이도 나올 수 있어요. 저희가 요 보호도체 단면적 할 때 아까 2번 거 같은 게 있고, 어떤 조건이 있을 때는 요런 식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I제곱 T고, 요건 이제 도체 절연체 재질에 따른 계수고, 요건 이제 고장전류, 요건 차단 시간. 그래서 요 식을 근데 적용할 수 있는 게 요 차단 시간이 5초 이하일 때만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단면적 쪽에 뭐 시간 물어보면 5초에 5초. 그래서 보호장치 최대 차단 시간은 5초. 그래서 뭐 요렇게 나오면 5초라고 그냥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초도 좀 수치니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4번은 뭐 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굳이 내려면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호도체에 대해서 이게 좀 특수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보호도체에 어떻게 뭐 10mA 초과 전류가 고장 상태가 아니라 일반 상태에서 흐른다면 이때는 이제 접지도체의 최소 단면적을 이제 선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어느 최소 단면적 이상은 돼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고, 그래서 요거는 답은 10 스퀘어예요. 10 스퀘어. 그래서 보호도체 쪽에 이제 기본적인 거는 요 2번, 3번의 플로우로 가는 거고, 이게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특수한 경우에는 최소 단면적이라는 게 있는데 요 두 개 정도만 하면 돼요. 지금 1번에서와 같이 피뢰 시스템이랑 연결되는 경우에는 16 스퀘어고, 어떤 P 도체에 뭐 10mA 이상의 정상 전류가 계속 흐르는 상태면 10 스퀘어 이상으로 해야 된다. 이거는 구리 기준, 구리로 나올 거예요, 아마 구리로. 그래서 이 문제도 그렇게 좀 챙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요 143 등전위 본딩 쪽 한번 볼게요. 요쪽은 이제 굳이 나오려면 요 보조 보호 등전위 본딩 쪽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라고 했어요? 그 어떤 우리 충전부에 이걸 우리가 노출 도전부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호 접지를 하죠. PE를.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접촉됐을 때 이제 요 뭐 차단기가 차단해요. 근데 요 차단 시간을 그 접지 방식에 따라 이게 나중에 설명될 건데 요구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요구하는 시간이 이제 초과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을 하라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 두 문제 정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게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이 결국에 여기 요런 뭐 충전부는 없는데 개통외 도전부라는 게 있다고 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사람이 요 사이에 접촉을 하게 되면 이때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고장전류 통로가 형성이 돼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쪽에 차단 시간이 필요한데 이걸 초과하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보조, 보호, 등전위 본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걸 하는 조건이 있어요. 요게 사람이 팔이 안 닿으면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이격거리가 있어요. 그게 2.5m예요. 이렇게 팔을 벌렸을 때 사람이 닿을 수 있는 최대 거리가 한 2.5m가 된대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2.5m예요. 2.5m. 그래서 일단 보조 등전위 본딩에 뭐 이격거리 나오면 무조건 2.5m예요. 2.5m 이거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챙겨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그 등전위 본딩 할 때 보조부 등전위 본딩 케이스가 있다고 했죠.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노출 도전부랑 이제 개통의 도전부, 노출 도전부랑 노출 도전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런 충전부가 있는 PE1이라는 단면적을 갖는 노출 도전부랑 PE2를 갖는 노출 도전부 사이에 이렇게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요 단면적이 요 PE1이랑 PE2 중에 작은 거 있죠. minimum PE1, PE2 그리고 둘 중에 작은 단면적으로 하면 돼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지금 좀 지울게요. 두 번째가 이제 노출 도전부랑 개통의 도전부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충전부가 연결되는 개통의 노출 도전부랑 이런 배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개통의 도전부, 요게 노출 도전부, 요 사이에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을 할 수도 있죠. 이때는 제가 뭐라고 했죠? 요 노출 도전부 단면적이 2분의 1의 크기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보조보호 등전위 요 첫 번째 케이스랑 두 번째 케이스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시고, 요거는 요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한 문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노출 도전부와 개통의 도전부 사이 2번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 시 등전위 본딩 도체의 단면적은 노출 도전부 보호도체 단면적의 몇 배의 크기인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뭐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이런 거 헷갈려요. 똑같이 하는 건지 작게 하는 건지. 그래서 이건 무조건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런 보조보호 등전위 본딩의 수치 두 개 굳이 외우라면 2.5m랑 2분의 1배 요거 두 개는 꼭 가져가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제가 접지 시스템 쪽에 나오는 문제를 좀 정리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요 정도 수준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쉽게 나올 수도 있고, 요 외의 내용들은 뭐 이렇게 가정사항들이나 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것들을 적용한다, 이런 것들이 많아서 문제로 내기 좀 어렵고 악의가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KEC 자체가 좀 현장에서 적용하기 어려운 게 그런 문구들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이런 수치가 나온 문제들 위주로 좀 챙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